벨리 기도 팀에 어, 에서 샌드위치를 1 0 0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왔습니다. 벨리 기도 팀 이름이 뭔가요? 화이트 핑크예요? 저쪽은 LA는 소녀시대인데 <laughs> 여러분들은 뭐예요? 우리가 없어요. 벨리 네, 기도 팀 매일 같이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건 아니죠? 시한 달에 한번 네, 매주 수요일 매주 날 아침에 모여서 네, 중무를 하지 요새어 그러세요? 네. 예, 우리 윤미성 언니라고 불러야죠. <laughs> 내가 옛날 저윤미성 <laughs> <laughs> 권사님, 최경미 <laughs> 권사님 또 우리 서계숙 <laughs> 권사님. 그리고 김성애 자매님이 여기 또 계시다는 걸 내가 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플로턴에서 일부러 만드시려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참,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자먼서 19장 17절의 말씀처럼 여러분들의 서, 이 가득한 마음과 궁유한 마음이 밖에 있는 그 형제 자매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선행을 갚으시라고 믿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a 렐루야 아, 조금 전 어, 길가의 홈리스트들을 위해서 어, 해맨치일생우치 100개를 만들어주신 벨리 어, 중보기도 팀께 너무 감사드리며 생우치를 어, 실컷 나왔습니다. LA에 계신 중보기도 팀은 본인들이 소녀시대라고 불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어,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좀 차별하기 위해서 여기 벨리 중보기도 팀은 이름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이름이 없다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지어드렸습니다 일명 와이트핑크 중보기도팀 네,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또 반가운 얼굴들이 많았습니다 윤미성 권사님 그리고 서계숙 권사님 최경미 권사님 최경미 권사님은 저랑 SBS 거의 3년 4년을 함께 섬겼죠 최경미 팀장님이시죠 최경미 팀장님이시고 권사님 그리고 오랜만에 정말 이분은 일당 천 선교지에 어 함께 어 선교를 하러 갔었는데 어 정말 여자 메가이버 여자 메가이버이신 우리 김성의 집사님도 오랜만에 뵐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이 쌍무치 조있으문 제가 이제 LA 가서요 어 우리 COT 팀장님이신 윤경석 집사님과 또 몽골교회 두 형제와 같이 4명의 건장한 남자들이 샌드위치 100개와 또 구강청결제, 양말, 옷, 핸사니타이저 등을 나누어 줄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뒤에 있는 동영상이나 또 사진들 많이 참조해 주시고요. 어, 많이 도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까먹은 게 있는데요. 또 운전하고 가는 저를 위해서 화이트핑크팀, 일리중보기도팀에서 저에게 이렇게 엄청난 샌드위치를 만들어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Yendo aquí Es tan fuerte Sobre mí Mis manos levantaré Y su gloria tocaré Levanta tu voz y cántalo Algo está caindo aqui. É tão forte sobre mim. É tão forte sobre mim. Isso nos levantará. Puedes sentir su gloria en este momento. Cántalo conmigo, levanta tu voz y dilo fuerte. Está. This is a small church out here. Actually, the leader of Austin is in Brazil mission now. Carlos is here. Michelle is always taking care of this small church here. Everybody's joining on Friday. I'm bringing the two Bible study, a five one from New King James Version, and then. Five of them from the Spanish. We are, and then uh, Michelle is organizing like this. Shirts, and then socks and masks. And then woman's head and, uh, mouthwash. And then you so can give off to everybody. Yeah, we can yes, do <inaudible> Sure, sure. So they can give out. I'm